리뷰빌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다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과자는요, 뭐 지에스 편의점에서 구매한 계란과자예요. 계란과자. 오븐에 노릇노릇하게 구워 고소하고 맛있는 영양과자. 구십 그램에 사백이십 칼로리 들어있는 뭐 추억의 과자죠. 추억의 계란과자. 뭐 이게 여러가지 뭐 옛날부터 있었는데 뭐 요즘에는 조금씩 조금 뭐라 그래야 되죠, 맛을 예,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고 조금 그래가지고 다양한 회사에서 이렇게 뭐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도 유어스에서 특별한 가치를 담아 고객에게 기쁨을 전하는 뭐 새로운 통합 피비 브랜드로 해가지고 권장 소비가 뭐 천 원 해가지고 만든, 어, 나트륨은 백오 밀리그램에 이제 뭐 영양 간식이죠. 계란. 요즘에 계란이 비싼데 이게 과자로까지 즐기기에는 조금 과연 정말 계란을 넣었을까요? 예, 뭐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넣었다 그러니까 계란을 십오 점 삼 퍼센트 함유했다고 하네요. 예, 뭐 그래가지고 만들어진 어, 계란과자. 옥수수 전분 물려 쌀가루, 국산, 밀가루, 미국산, 뭐 식물 쇼트닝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추억의 이제 계란과자를 잘 뭐 이렇게 좀 구현해서 만든 뭐 그런 계란과자라고 해서 뭐 사이즈도 뭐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냥 가볍게 한번 즐길 수 있는 뭐 그런 추억의 계란과자일 것 같아서 한번 뭐 맛보고 싶어서 한번 구매했고요. 한번 그러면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냥 계란과자예요. 계란과자. 계란과자. 음. 달달하고요. 담백하고. 음. 음, 사이즈는 조금 적어졌네요. 적어졌는데 뭐 용량이, 전체 용량이 뭐 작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음, 근데 옛날 계란과자보다는 조금 음, 바삭한 맛? 뭐 그런 것들이 조금 식감이 다르긴 한데, 음, 뭐 계란과자는 뭐 어떤 계란과자든지 뭐, 뭐 특별하다 그런 것보다는 그냥 이런 아주, 음, 오리지널리한, 어, 원조의 맛에 가까운 맛을, 어, 지키는, 어, 뭐 그런 과자들이, 음, 훨씬 더 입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계란과자 같은 경우는 뭐 아이들, 아기들, 아이들 간식으로 괜찮을 것 같고요. 오븐에 노릇노릇하게 구웠다는데 노릇노릇한 것 같지는 않은데, 음. 일단 뭐 고소하고 아이들에게 영양 만점인 간식, 추억의 맛, 어른들한테는 뭐 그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고 싶으면 계란과자, 에그스낵 한번 맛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비싼 계란으로 만든 한번 계란과자 한번 맛보시길 바래요. 그럼 지금까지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계란과자는 어떤 걸 먹어도 똑같구나 맛이.